트위티님이 주신 선물. <laughs> 짱큼.
아니, 안에는 막상
이만한 짱 큰.
아니,
차를 가지고 오셔서 너무
와, 러시아 인형처럼 까도까도 없는.
러시아 인형처럼. 어, 벌레 뭐야?
맞아, 안에 그 봉투가 좀.
아, 그래요?
다 따로따로 이렇게.
일단 봉투 안에, 여기 안에 또 봉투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그 안에 봉투.
얘기했던 거
진짜야, 진짜.
줄 말해.
우와.
우와, 이쁘다.
너무 찰떡이라서.
우와, 뭐야?
우와, 우와.
너무 찰떡이.
강지다, 강지다.
너무 귀엽다.
시리얼 드실 때 딱 딱일 것 같아요.
귀여워. 나, 나 이거 보고 뭐 생각했냐면.
귀엽죠, 귀엽죠.
하나는 이따가 뜯어볼게요.
<laughs>
여러분, 오늘 트위티님이랑 우엉 언니를 만나고 왔습니다. 원래는 제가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선물을 주시는데 너무 감사해가지고 갑자기 찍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만나게 된 연유를 얘기를 하자면 우엉 언니를 알고 있었는데 트위티님이랑 같이 종종 만났었나 봐요. 그러다가 이제 둘이 만나기로 되어 있었는데 저를 보니까 맞팔이 돼 있어서 다 같이 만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다 같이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 사실 선물도 보내고 진짜 너무 팬이어가지고 티는 안 냈어요. 왜냐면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laughs> 숨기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래서 트위티님이 저랑 너무 잘 어울린다면서 이거를 사주신 거예요. 감동. <laughs> 저도 선물을 들고 가긴 했는데 막 이 정도까지 막 사주실 줄은 전혀 몰랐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무슨 큰 가방을 들고 계시길래 아, 브이로그 찍으셨나 보다 막 이랬는데 제 선물이었던 거예요. Sweet해. 자라 키즈래요. <laughs> 시리얼 먹기도 좋고 뭐 올려놓고 먹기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귀여운 그릇을 사주셨고요. 너무 귀여워.
짜잔. 하나 더 있어요. 헉! 뭐야? 헐, 너무 귀여워. 내 사이즈를 어떻게 하셨지? 이렇게 뭔가 폭신폭신한 노란색 신발을 또 사주셨네요. 미친다. 나 미쳐. 그리고 <laughs> 너무 예쁘다. 따숩다, 따스워. 이거 커플 잠옷이래요. 짱 귀엽죠? 한번 입어볼까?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뭔가 갑자기 소녀가 된 기분이잖아. <laughs> 아, 되게 편하구나, 이런 옷이. 잘 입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근육. 오! 개점. 팔 운동 그만해야겠다. <laughs> 중대 사항이 있는데요. 뭐냐면 제가 내일 붙임머리를 떼러 갈 겁니다. 근데 이 옷에는 이 긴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운동을 좀 진짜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과 수태기를 극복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좀 더 청결하게 살고 싶은 마음, 좀 관리 좀 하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손톱도 그 의미에서 다 정리를 한 거거든요. 조만간 발톱도 다 정리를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머리도 다 떼버리고, 갑자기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이런 바람이 들 때가 있어요, 사람이. 그쵸? 그래서 브라질리언도 하고 이거 붙임머리 떼고 뿌영도 다시 할 거고요. 어쨌든 그래서 내일 붙임머리를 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붙임머리를 떼러 갑니다. 진짜 찐 여름이 시작되니까 덥고 거추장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를 떼러 가려고요. 그리고 점점 대충 말리고 막 이랬더니 좀 엉킴이 좀 있고, 그래서 이번에 떼고 다시 단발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옥수수를 또 챙겨온 여자. 여름에 옥수수가 너무 맛있어서 좋아요. 지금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요. 좀 늦어가지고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나온다고 나왔는데 차가 막혀. 지금은 뿌영 중.
드라이 하면은 저런 느낌이고요. C컬만 넣으면 저런 느낌이고 CS 섞으면 저런 느낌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가발 같아요, 뭔가. <laughs> 느낌이.
그게 나중에 털어 말리면은 들어간 데는 들어가고 뻗칠 땐 뻗칠 거예요.
네. 네.
지금 드라이 해놔가지고 더 그런 거라서.
아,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짜잔, 여러분 머리 잘랐습니다. 머리를 다 뗐고요. 조금 더 자르려고 하긴 했는데 이 정도의 중단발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또 더 짧게 자르고 싶으면 또 더 짧게 자르러 갈 수도 있어요. 지금 또 당연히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뭘까? 뭐야? 귀여워. 이거 해볼까요? 햄스터? 이거 잘 나왔는데? 요렇게 하겠습니다. Good. 잘 나온 듯? 자, 여러분, 불쌍한 중생은 일하러 갑니다. 신사를 즐길 시간은 없군요. 지금 벌써 3시 반이어가지고 여기서 좀만 더 놀다가는 퇴근길에 막힙니다. 헉! 이상해. 내 머리가 아닌 것 같아. 하지만 내 머리인걸? 이제 내일부터 정말 가뿐하게 살 수 있겠군요. 뭔가 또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긴 머리가 나은가요? 아니면 짧은 머리가 나은가요? 일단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지금 도어락 배터리가 다 닳아가지고 문이 안 열려요. 집에 못 들어가는 중. 이럴 때 임시 방편으로 9V 배터리를 사면 된다고 해서 그거 사러 가는 중이에요. 진짜 인생이 쉽지가 않다. 오늘 좀 여유 있을 줄 알았더니 여유 하나도 없고요. 이게 9V거든요. 그래서 이거 여기다가 되는 것 같거든요. 해보자. 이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하지만 손이 급함. 여기다가 이렇게 10초간 대고 해보래요. 해볼게요. 대박. 된다. 되나 다시 재확인해볼게요. 확인 완! 진짜로 완전 당황했음. 여러분들도 혹시나 문이 잠기면 그 편의점에서 9V짜리를 사셔가지고 이렇게 전극을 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대고 10초 있다가 댄 채로 비번을 누르면 열립니다. 이 기계 자체에 열릴 힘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라고 하거든요. 혹시 이런 일이 생긴다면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열쇠 업체 불러서 괜히 돈 내지 마시고 이렇게 해결하십시오.
휴, 지쳤기 때문에 시켰습니다. 오늘 갈 데가 없거든요. <laughs> 이렇게 머리까지 예쁘게 했는데 그냥 나 혼자 맛있게 먹기로. 우와, 이게 뭐야? 아, 내가 시켰구나. 일본 가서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혼자 생각보다 많이 먹지 않습니까? 나름 조절을 하겠다고 지금 시킨 거예요. 키토김밥이랑 밀가루가 없는 만두 ABC 주스 시켜봤어요. 얼굴을 보면은 별로 안 쪄 보일 수 있겠는데 다른 그 맞았던 바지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일주일만 식이 조절 좀 하려고요. 진짜 맛없어. 잘 먹겠습니다. 키토 김밥. 맛있다. 그래도 머리를 좀 바꾸니까 기분이 좀 산뜻해지네요. 너무 덥고 이러니까 사람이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점, 작년보다 괜찮다. 작년에는 한창 축구도 안 하고 이러니까 진짜 힘들었거든요. 뭔가 볼거리가 많다. 식욕이 너무 많이 돌아서 문제다, 이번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봐요. 제 머리예요. 이거를 다음에 올 때도 쓸 수가 있대요. 그래서 다음에 머리 붙일 거면은 이거 가지고 들고 갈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카메라를 차에다 두고 온 이슈로 오랜만에 빅시아를 써보네요. 지금은 뭐 할 거냐면 여기를 한번 정리해 줄 겁니다. 제가 일본 다녀와서 피규어들 꼭 정리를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리함을 샀어요. 짜잔! 요런 거를 한번 사봤는데요. 인스타에서 갑자기 광고가 떠서 발견했는데 짜잔! 요겁니다. 띵커보드 피규어 아크릴 정리함이었어요. 두 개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하나는 계단형으로 정리를 할 수 있고 하나는 3단이 있어요. 그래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헐, 재밌다. 짜잔! 이렇게 대박 대박. 이렇게 열리는 거고 칸막이를 또 새로 샀거든요. 그래서 최대 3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3개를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고 이렇게 됐다! 이렇게 칸막이 있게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하나를 더 만들어 볼게요. 짜잔! 이것도 만들었어요. 이렇게 열는 거고 키링 달 수 있게 이것도 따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계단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한번 사봤는데 이것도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계단 만들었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봐야지. 와우! 짜잔! 이렇게 만들어봤고요. 이제 피규어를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하나가 고민인 게 지금 실바니안 이 집을 처분할 거예요. 왜냐면 먼지도 너무 잘 쌓이고 너무 부피를 많이 차지해서 실바니안 귀염쟁이들만 이렇게 나열해 놓으려고요. 리틀트윈스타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가보자고. 요런 아이가 있고요. 큰 애들을 기본적으로 넣어줍니다. 짜잔! 여러분, 일단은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짜잔! 제가 일본에서 샀던 것들이랑 모았던 것들 약간 빈티지한 레어템들을 위에다가 올려놨고요. 그리고 중간은 아직 안 꾸몄는데 요런 피규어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을 모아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래층은 요렇게 모아놨어요. 왼쪽은 라라, 오른쪽은 키키 이렇게 해서 모아놨습니다. 1층, 2층, 3층 이렇게 모아놨고요. 여러분도 뿌듯하지 않으세요? 지지가 준 건데 여기다가 키링을 이렇게 달아놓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키링도 이렇게 보관해 놓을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포차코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차코를 다 여기다가 모으고, 그리고 여기다가 실바니안을 다 모아볼 거예요. 한번 정리 가보자고. 우리야! 우리야! <laughs> 우리야!
안 시원한데.
<laughs> 한다 한다.
오, 토끼 한다, 토끼 한다.
오케이 한다.
일로 와, 일로 와.
우리야, 우리 선물. 우리 선물.
가위 있잖아, 가위. 여기.
물었어?
응. 아, 딱이네. <laughs> 귀여워.
빨리 먹어봐.
와우.
이거부터 먹어봐.
맛있겠다.
코리아.
빨리 와, 빨리.
우와.
그래서 녹아.
아, 이게 맛있어, 이.
아빠 빨리 봐.
응.
우와.
먹고 힘내고 더울 때 보양으로 먹는 거야, 보양.
수저는 없어 지금.
짱 맛있겠다.
아, 귀여워.
우리야 잘래? 잘까? 진짜 애기 같아. 너무 부드럽지?
응.
아우 귀여워.
우리야 뿌이 해봐. 우리야 뿌이.
뿌이. 아, 실망했어.
안에.
꼬리야, 이거. 냠냠. 꼬리야, 꼬리야, 뿌이. 뿌이는 엄마 이거 안 먹어요.